자, x 4제곱 빼기 5x 제곱 플러스 4 얘를 인수분해를 해달래요. 복이차식이잖아, 맞아? 그래서 x제곱을 t로 둡니다, 맞아요? 그러면 t제곱 빼기 5t 플러스 4 돼요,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우리가 그 x자 인수분해 1, 4 해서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되니까 얘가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옵니다. T값이 x제곱이라서 얘가 x제곱 빼기 1이고 x제곱 빼기 4가 나와요. 근데 각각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합차 때문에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요렇게 지금 나오게 됩니다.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면 얘가 x 마이 뭐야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x 플러스 d로 되고 a, b, c, d 대소는 지금 요렇게 지금 된다고 되어 있거든요. 맞죠? 그러면 제일 작은 건 마이너스 2니까 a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다음 두 번째 작은 건 마이너스 1이니까 b 값 마이너스 1 되고 c 값 1 되고 d 값 2 요렇게 지금 나오게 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AD 마이너스 BC 구해달래요. 그러면 A랑 D 곱하면 마이너스 4고 그다음에 빼기에다가 B랑 C랑 곱하면 마이너스 1이라서 정답은 마3 나옵니다. 그래서 저거 산수 잘 틀리니까 산수 틀린 거 있으면 빨리빨리 좀 지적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알겠죠?
네.
뭐야? 다 짝수 제곱밖에 없으니까 복이차식이에요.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뭐다? x제곱을 x라 두고 y제곱을 대문자 y라고 두자고요. 그러면 저식은 대문자 x제곱 빼기 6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됐을 때 바로 인수분해가 되면 복이차식 쉬운 케이스라고 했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려운 케이스라고 했습니다. 맞아? 그래서 인수분해를 할 때는 어떻게 한다 했니? 얘와 얘가 들어간 완전 제곱식, 그러니까 x 플러스 y 제곱이라던가 x 빼기 y 제곱이라던가 둘 중에 하나 쓰면 된다고 했어요. 맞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x 플러스 y 제곱을 썼다고 칠게요. 됐나요? 그럼 여기는 2xy인데 여기는 빼기 6xy가 몇이 와야 돼요? 8xy가 나온다고. 맞아? 근데 얘는 제곱수가 아니죠. 맞죠?
네.
제곱수가 아니면 일단은 버려야 되겠다. 맞지? 그 다음 만약에 뭐다? x 빼기 y 제곱을 본다면
마이너스 4xy.
마이너스 4인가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제곱수가 맞으니까 이게 우리가 문제가 풀려지는 곳이에요. 그래서 요게 맞고 얘는 안 된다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원래 거를 집어넣어주면 얘 파란색의 식이 뭐가 나오냐? x제곱 빼기 y제곱의 제곱, 그 다음 빼기 뭐죠? 2xy의 전체 제곱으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Y 제곱.
맞아?
자, 그래서 이거 합쳤으면 어떻게 되죠? X제곱 플러스 2xy 빼기 y제곱 x제곱 빼기 2xy 빼기 y제곱.
아, 우진이
그래서 이제 봤더니 뭐야? 마이너스 a랑 여기 a래. 그러면 a가 지금 뭐야? 뭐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맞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by 제곱이래. 그럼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b가 1 나오죠. 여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몇 되는 거예요? 5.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게 됐습니까?
예.
틀렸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일단은 문자가 두 개밖에 없기는 하지만 됐나요? 그런데 일단은 식이 길어요. 맞죠? 식이 길면 둘 중 하나예요. 내가 외우고 있는 곱셈 공식이던가 내림차순에서 풀리던가. 됐죠? 그래서 일단은 공식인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돼. 그냥 눈으로 봤을 때. 그 눈으로 봤을 때 안 보이면 일단 내림차순으로 가서 하시면 돼요. 왜냐면 그 공식도 내림차순으로 증명이 보통 되거든요. 근데 봤더니 x는 세제곱이고 y는 세제곱이 없다고. 그럼 y가 차수가 낮은 거라고, 맞아?
네.
그래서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하면 된다 했다고. 그래서 지금 뭐다? x 차수보다는 지금 y 차수가 낮아요. 그 다음에 아, 공식인지 아닌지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서 우리는 뭐다? 아, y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해서 인수분해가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공식이라는 거야. 알겠지? 알겠죠? 그러면 이제 뭐야? 우리는 y가 있는 거랑 y 2차식이 없으니까 y가 없는 걸로 일단 나눠보자고요. 자, 그러면 일단 y가 있는 거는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3 요게 y가 있는 거예요. Y가 없는 거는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3x 요렇게가 지금 y가 없습니다. 맞아? 그래서 봤더니 앞에 거 혹시 인수분해 되나요?
네. 네. 마이너스 x.
이러면 되나요? 3x 빼기 x니까 2x 나오는 거 맞죠?
네.
그럼 앞에 거가 지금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x 플러스 3 x 플러스 1 y 요렇게 지금 나오게 되고 여기 뒤에 거 잠깐 x 먼저 하나 꺼내면 어떻게 돼 얘들아?
똑같아져요.
X제곱 빼기 x 빼기 3이라서 x 빼기 3 x 플러스 1인가요?
네.
맞습니까?
네.
여기까지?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조금 불편하니까 요거 한 개를 앞으로 꺼낼게요. 그러면 꺼내면 여기는 플러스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 맞습니까?
네.
한 개만 꺼냈으니까 곱하기 꼴에서. 그럼 봤더니 x 빼기 3, x 플러스 1이 공통인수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x 빼기 3과 x 플러스 1로 묶어주면 여기 x 남고요. 여기 빼기 y 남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완료가 됩니다. 알겠지? 됐습니까? 그러니까 문자가 원래 3개 이상일 때는 거의 100% 이걸 쓰는데 문자가 2개인 경우도 식이 길면 요게 됩니다. 알겠지? 우리 정석 기본 문제에 딱 한 문제 있었어요, 그때. 그래서 제가 그때 문제 좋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요 부분이 지금 안 되는 아이들이 많더라고. 그때 테스트 결과 보면 정석 기본 문제에서 정답률이 가장 낮았던 게 요 문제였거든요. 요건 한 번 더 복습을 좀 해주세요. 알겠죠? 별표 5개 칠게요. 알겠죠? 각종 학원 테스트, 입학 테스트, 레벨 테스트, 그 다음에 학교 시험, 중학교, 고등학교 둘 다 자주 나와요. 물론 중학교 거랑 고등학교 거가 살짝은 달라요. 똑같은 문제인데. 그래서 항상 문자가 두 개인데 두 1차식의 곱을 인수분해하는 문제는 풀이가 두 가지예요. 근데 하나만 되고 나머지 하나는 안 되고 될 거라서 둘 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하나는 진짜 직접 진짜 인수분해를 해요. 노가다로. 그러니까 케이스 분류 다 해서 인수분해해요. 보통 요게 중학교 3학년 내신 문제. 그러니까 너희가 중3 1학기에 나와요. 현재 학교 시험에도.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 뒤에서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배웠다면 판별식을 이용한 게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판판형이라고 많이 불러요. 그러니까 뭐냐면 판별식을 구해. 그 2차 방정식에서. 근데 그게 또 2차식인 거야. 또 그 2차식에 또 판별식을 구해. 그 값이 0이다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요걸 판판형이라 많이 부르거든요. 아마 지금은 2차 방정식 전이니까 아마 중학교 3학년 거로 해서 아마 이거일 것 같아요. 느낌은. 근데 이게 안 되면 이쪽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을 알아야 되는데 아마 RPM이니까 요거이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근데 나중에 뒷단에서 그러면 이게 또 나올 거거든요. 이게 또 언제 나오냐면 공수2에서 또 나와요. 공수2 직선의 방정식에 또 나오거든요. 이 문제가. 그때는 요 풀이로 가셔야 돼요. 알겠지? 그래서 한 가지만 아니라서. 그럼 여튼 내림차순을 먼저 해볼 거예요. 알겠지 얘들아? 근데 여기 x도 제곱이고 y도 제곱이니까 아무거나 내림차순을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 x에 대해서 내림차순하면 어떻게 되지 얘들아?
X 제곱.
x제곱 a-y의 x 마이너스 6y 제곱 플러스 8y 빼기 2 요렇게 됩니다. 맞아? 그래서 내림차순하고 나서 여기 뒤에가 인수분해가 된다면 보통 요게 된다는 말이고 여기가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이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요. 됐죠? 근데 이거는 좀 힘들긴 해요. 자 얘들아, 이거 마이너스 2를 먼저 묶어낼게 얘들아. 묶어내면 3i의 제곱 빼기 4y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얘는 3i y 1, 1 둘 다 마이너스 하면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됩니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짓은 뭐냐? 여기는 어차피 xx밖에 안 될 거고 맞아? 근데 여기가 요렇게 지금 두 개로 쪼개지는데 마이너스 2의 위치는 너네가 조금 여기를 신경 쓰면서 해야 된다고. 됐습니까? 근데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게 얘들아 뭐지? 마이너스 yx라고 하는 걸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yx를 만들려면 마이너스 2가 어디로 가야 돼?
Y 마이너스 1.
2는 아래로 가고 마이너스 위로.
2는 아래로 가고 마이너스는 위로 가야지. 마이너스 3yx 플러스 2yx가 돼서 마이너스 yx가 된다고. 이해됐나요? 그래서 얘는 문제가 좀 배려가 넘치네요. 보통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경우의 수가 여러 가지가 나와요. 여기도 되고 다른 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해서 답이 한 3개 이상 나오는 걸로 보통 중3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배려심 넘치게 딱 한 가지 상황으로만 되게 만들어줬네. 그러면 인수분해의 결과는 x에다가 요거 적은 거 x 빼기 3y 플러스 1, 그 다음에 x에다가 요거 전개한 거 2y 빼기 2, 요런 식으로 뭐다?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알겠지? 됐을까요? 그래서 지금 뭐다? 누가 a래? X 앞에 있는 요 계수가 a래. 그러면 뭐 여기서 해도 되지만 요거랑 이거 하면 x 앞에 계수 맞아요?
네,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1 나오죠? 그게 a가 됩니다. 알겠지? 됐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로 풀었다? 요걸로 내림차순하고 나서 노가다 인수분해로.
저희 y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뭐요? 마이너스 2 하면 여기가 플러스 되지 않나요? 마이너스 2고 여기가 플러스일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 yx가 나오니까 안 되죠. 근데 특정 문제들은 중3 기출에서는 이게 분명히 여러 개 되는 거 나와요. 이게 딱 한 개로 나오는 게 아니라 한 최소 3개 이상 되는 걸로 나와요. 알겠지? 됐습니까? 답 좀 확인 좀 해주세요. 답 맞나요? 그래서 요 문제는 좀 연습하세요. 이거 중3 거예요. 고1 거 아니에요. 이거 중3이야. 100% 중3이야. 고1에서는 그냥 보통 일부러 이 문제 안 되는 거 내려고 이거 내기도 하거든요. 그 중3 문제입니다. 분모는 이미 인수분해가 되어 있잖아. 곱하기 꼴로. 근데 분자만 지금 더하기로 연결돼 있잖아.
네.
그러니까 뭐다? 분자를 인수분해 해달라는 말이라고요. 근데 문자가 몇 개야? 3개 이상이잖아. 그러면 뭐다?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하면 된다고. 근데 차수가 다 똑같기 때문에 아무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하면 된다고요. 됐습니까?
네.
그러면 A로 할게요. 그러면 얘가 무슨 A 제곱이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무슨 A도 나올 거고, 그 다음에 A가 없는 것도 나올 겁니다. 맞아? 자, A 제곱을 봤더니 여기 B, 그 다음에 빼기 C, 그래서 B 빼기 C A 제곱이 나옵니다. 맞아? 그 다음에 이제 A 한 개짜리를 봤더니 뭐 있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제곱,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플러스 C 제곱. 그럼 마이너스를 꺼내면 B 제곱 빼기 C 제곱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야? A 없는 게 여기 있죠, 통째로. 그럼 쟤는 그대로 BC에다가 B 빼기 C 이렇게 적을게요, 알겠지? 그럼 내림차순 했으니까 뭘 인수로 가져요? B 빼기 C를 인수 갖는다고요. 그래서 얘가 뭐다? B 빼기 C를 인수로 갖고 남는 거 적었더니 A 제곱 빼기 B 플러스 C가 되고 그 다음에 BC 남습니다. 근데 여기 두 번째 괄호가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잖아. AA BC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돼요, 맞아? 그럼 얘는 결과가 A 빼기 B 먼저 적을게. B 빼기 C, 그 다음에 A 빼기 C인데 C 빼기 A라 적어주고 앞에다가 마이너스 적을게요.
A
됐습니까? 됐니? 요게 누구라고? 분자라고, 분자. 그럼 정답은 뭐가 되겠니?
마이너스 1.
요거 두 개 부호 반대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게 돼요, 알겠지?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요 풀이 말고 한 가지 더 알려준 거 기억나나요? 얘가 지금 뭐라고? A에 대해서 내림차순 했더니 B 빼기 C를 인수로 가졌다고.
네.
그러면 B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했다면 반드시 C 빼기 A가 인수분해가 될 거라고, 맞아? 인수. 그 다음에 뭐야? A에 대해서 내림차순 했으면 뭐 B 뭐야? A의 내림차순이 B 빼기 C고 C에 대해서 했으면 뭐 A 빼기 B를 가질 거고, 그 다음에 또 누구 있니?
C 빼기 A.
C 빼기 뭐 B에 대해서 내림차순하면 뭐 C 빼기 뭐 B 빼기 C든 알지? 뭐야, C 빼기 A인가요? C 빼기 A가 이렇게 있을 거라고 했다고. 물론 여기 앞에 뭐가 차이가 있다고? 부호가 차이가 있을 거라 했다고. 맞습니까?
네.
그래서 그냥 부호는 아무거나 하나하나 적고 노가다로 그냥 조사해주면 된다 했잖아. 그러면 사실은 이 풀이보다도 훨씬 더 짧아진다고. 혹시 이렇게 푼 사람 있나요? 숙제할 때? 마친 사람들 중에 이렇게 푼 사람 없나요? 그러면 복습이 조금 미흡한 거예요. 좀 더 하세요, 알겠죠? 왜냐하면 이게 요거 사실 쉬운 편이잖아. 3개잖아, 곱이. 곱 4개만 돼도 요 풀이가 한 8줄로 증가하거든. 근데 요렇게 가버리면 한 3줄 컷 밖에 안 나와서 요것도 연습을 해주세요, 알겠지? 이게 노가다 치는 거.
예.
우리 개념 필기 보면 두 번이나 제가 풀어줬어요. 두 번이나. 정석 풀 때랑 개념 문제 풀 때랑.
네.
됐을까요?
네.
아, 전개만 안 하면 돼요, 알겠지? 전개하는 건 잘못된 거고 전개해서 맞은 것도 그건 칭찬받을 짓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다? 한 문자에 대해서 고차식, 3차 이상의 식을 우리가 고차식이라는 데서 그때 말했지만, 그래서 요거를 인수분해를 하는 거는 뭐다? 인수정리를 쓰는 거라 했다고. 맞지? 그럼 인수정리를 쓰려면 그거 뭐야? 0 되는 숫자를 발견해야 된다고. 그게 이름이 유리근 정리라고 했고, 그게 뭐라고 얘들아?
1.
최계
최고차
최계약수.
상수항약수.
상수항.
그래서 이 중에서 0 되는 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특히 언제? 3차식은. 없으면 문제 오류다 알겠지. 물론 안 되는 것도 실제로 있긴 하지만 그런 3차식은 있지만 그런 걸 우리는 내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고 최고차항은 2니까 1, 2. 상수항도 2니까 1, 2. 그럼 우리는 여기 안에서 되는 게 있어야 된다고. 됐니? 일단은 뭐 1은 택도 안 된다는 거 보이니까 마이너스 1 한번 대입해 볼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플러스 5, 빼기 2니까 0 되는 거 보이나요? 됐죠? 맞죠?
네.
그래서 뭘 인수로 가져요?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는다고. 맞아요? 물론 답지풀이는 조립제법을 풀겠지만 조립제법은 하는 짓이 아니라고 했어요. 왜냐면 이미 가로 나눴으면 바로 끝나는 거를 왜 조립제법에서 한 줄 더 길게 적어요? 그럼 2x제곱이고 여기 2x제곱인데 빼기 x제곱이니까 뭐 넣어야 돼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x 써야 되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2니까 여기 뭐 오면 돼? 마이너스 2 오면 되고 초록색 인수분해 한 번 더 되는지만 체크해주면 되는데 인수분해가 이렇게 지금 되나요?
마이너스 2.
맞습니까?
네.
마이너스 4x랑 플러스 x니까 그럼 최종적인 결과물이 뭐가 나와요? x 플러스 1, 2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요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뭐 a랑 c는 뭐 바뀔 수도 있으니까 대칭 구조라서 그래서 a, c는 모르겠어요. 그냥 a, c는 하나는 1일 거고 하나는 마이너스 1일 거고 둘 중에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b 값은 고정돼 있잖아. 맞습니까?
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1, 4, 1 더하면 6이 답이 됩니다. 알겠지?
네.
됐습니까? 그러니까 의도가 뭐야? 그냥 이거 인수분해 해라는 말이에요. 알겠지? 됐습니까? 그럼 얘는 뭐야? 한 문자에 대한 고차식이라고. 맞습니까?
네.
그러면 유리근 정리를 써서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은 1입니다. 맞아? 1.
예.
상수항은 무려 36이네요. 어휴, 맞네요.
예.
36의 약수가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되는 걸 찾아주셔야 돼요. 알겠지? 일단 여기 다 플러스로 돼 있으니까 우린 당연히 마이너스를 넣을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근데 한 마이너스 1 같은 거 한번 넣어봤더니 마 1 더하기 10 마이너스 33 더하기 36인데 46이랑 마이너스 34밖에 안 되니까 0 안 되니까 그냥 갖다 버리고 그 다음 약수에 마이너스 2도 있잖아. 맞아? 마이너스 2를 열심히 넣어봤더니
마이너스 61.
마이너스 66 더하기 36.
이랬다고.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76인데 요거 두 개 더하면 몇이죠?
70. 74.
74예요? 아우.
그 차이.
그 다음 마3도 있잖아요. 열심히 마3도 넣어보는 거예요.
마이너스 27.
그래서 마이너스 27에다가
90.
90.
마이너스
마이너스
90에다가 마이너스
99.
99.
99에다가 여기 36인데 126이고 마이너스 126인가요?
맞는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여기서 드디어 되네요. 그러면 x 플러스 3을 인수로 갖고 가로 나눗셈 열심히 해주면 x제곱에다가 여기 3x제곱인데 여기 10x제곱이니까 7x제곱이 필요하니까 7x만 오면 7x제곱 만들어지죠. 상수항이 36이니까 곱하기 몇 해야 돼요?
12.
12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요. 근데 얘가 한 번 더 인수분해 되잖아. xx, 3, 4로 맞습니까? 그럼 얘는 x 플러스 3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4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여기 파이가 있으니까 저도 여기다 파이는 붙일게요. 됐을까요?
네.
근데 얘들아, 원기둥 부피 공식이 뭐예요? 파이 R 제곱 H.
R 제곱.
요게 원기둥 부피. 얘들아, 부피는 영어로 볼륨이라서 보통 V를 많이 쓴단다, 알겠지?
네.
그냥 참고 참고. 중요한 건 아니고. 여튼 A는 3 되고요. B는 4가 됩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를 물었으니까 몇이에요? 7이다. 요 두 문제는 뭐 크게 차이 없죠. 똑같죠. 그냥 한 문제에서 고차식 인수분해에서 유리근 정리를 했는데 노가다 하셔야 돼요. 알겠죠? 얘도 결국 뭡니까? 한 문자에 대한 고차식이라고. 됐니? 그럼 인수분해 열심히 하시면 되는데 얘는 뭐 100% 0 되는 거 0 하나는 보이잖아. 해면 자면 안 된다. 자면 안 된다. 자면 안 된다. 그러면 여기 뭐야? X로 하나 묶어내면 남는 게 뭐지 얘들아? X세제곱 3x제곱 빼기 4고 이거는 그래도 1초 만에 알잖아.
3x
1 넣으면 0 된다는 거 보이잖아. 1 넣으면 1 더하기 3 빼기 4니까. 그러면 뭘 인수로 갖는다고? 1 넣어서 0 되는 거면 x-1을 인수로 갖는다가 인수 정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가로라는 쌤 열심히 해주면 x제곱이고 여기 마이너스 x제곱인데 3x제곱이니까 플러스 4x가 만들어지면 되고 상수항이 마산데 마이너스 1이니까 곱하기 4를 해주면 된다고요. 됐습니까? 근데 뒤에 식이 완전 제곱식이니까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x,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됐습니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 해야 되냐? fx랑 gx를 이제 노가다로 구해줘야 되는데 얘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일단 2차 함수가 1이랬으니까 둘 다 1 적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 x부터 보자고. X가 만약 뭐, 아니다. 요거부터 볼게. f-2. 그러면 요거부터 볼게, 알겠지? 얘들아, f가 만약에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갖는다면 무조건 값이 0 나올 거 아니야, f-2가. 근데 0이 아니래. 그러면 x 플러스 2의 제곱은 다 어디로 가야 돼? gx로 가야 된다고. 얘가 f로 가면 f-2가 0 될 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요? 근데 2차식이라며. 그럼 남은 요거 두 개는 어디로 가야 돼? F로 가면 되겠지. 맞습니까? 그래서 이게 끝이에요. 그럼 얘는 f-2가 양수 나옵니다. 됐습니까? 적어줄까요? 혹시나? 그래서 만약에 뭐라고? 영어는 조금 할 줄 아나요? If. 그래서 뭐다? Fx가 x 플러스 2에다가 무슨 꼴이라면 뭐가 된다고? f-2가 0이기 때문에 뭐다? 문제가 발생한다고. 우리가 문제가 발생하는 거를 모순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잘못됐다. 됐습니까? 그래서 뭐다? 절대로 얘가 여기로 가면 안 된다고. 자, 그럼 마무리 지을게요. 자, F3 F3 여기다 3 넣으면 3 곱하기 2니까 6 나오게 되고 G2 여기다 넣으면 4의 제곱이니까 16 나옵니다. 두 개 더하기 해달래. 몇이다? 20이다 나오게 되어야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풀이가 두 가지라고 했어요. 맞아? 아니, 총 세 가지긴 한데 세 가지 다 할까요? 세 가지 다 해보자. 그래서 첫 번째 뭐야? 얘를 얘로 나누었더니 몫은 뭔지 모르겠고 여기가 2차식이니까 여기는 1차 이하가 돼가지고 ax 더하기 b였다. 항등식이기 때문에 1밖에 지금 현재 넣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1 넣었더니 0 되고 여기도 0 되고 1 넣었더니 a 더하기 b가 됐다. 해가지고 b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a로 바뀌고 이 b 자리에 넣으면 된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다? x 20제곱 빼기 1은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다가 qx에다가 b를 마이너스 1을 넣어버리면 a에다가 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했어요.
더하기 마이너스.
맞아? 여기서 풀이가 두 가지로 갈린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기역이라고 할까요? 뭐 쓰면 된대? 요거 공식을 쓰면 된다고 했다고. 이거 교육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얘가 공식이 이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는 케이스가 있다고 했어요. 맞아? 그러면 여기 봐봐. 얘는 이 공식을 적용하면 뭐가 되니? x-1에다가 x의 19, x의 18 쭉쭉쭉 해서 x 더하기 1로 쪼개지게 될 거고, 그 다음 여기는 x-1 제곱 그대로 우변은 qx에다가 a의 x-1 이렇게 지금 된다고. 맞습니까? 그러면 양변에 x-1 한 개씩 나눌 수가 있죠? 맞습니까? 나눠도 여전히 항등식이기 때문에 다항식이라서 우리는 뭐다? 또 1을 대입할 수가 있다고. 얘들아, 여기 1 넣으면 몇이라고 했니? 20이라고 했어요. 19가 아니에요. 여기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자, 여기는 1 넣으면 0 되고요. 여기는 a가 돼요. 그래서 a 값이 20. 그 다음 이제 뭐다? b 값은 마이너스 20. 그래서 나머지가 뭐예요? 20x 빼기 20이다 해서 요게 첫 번째 풀이. 조금 더 일반적인 거 너네가 알겠고. 기억 안 나? 20제곱, 19제곱, 18제곱,
아,
아, 아, 그 1
17제곱 쭉쭉쭉.
조립제 연조립.
조립제법 해가지고.
연조립제법이고 제곱으로 나누니까 1로 두 번 하면 된다고 했어요. 맞아?
네.
자, 해보자. 1 그대로 내려오고 곱하면 1 되고 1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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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 해서 다 1이고 1이고까지는 됐을 거고, 1이랑 1 곱하면 여기에서 여기는 0 나오고 됐니?
1 0이요.
그 다음 여기 또 1 적고 1이고 1이고 2고 2고 3이고 이렇게 갈 건데 됐나요? 자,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몇 개죠 얘들아?
19개.
19개인가요? 총 21개 아닌가요?
아, 20개.
왜냐하면 20부터 1까지가 20개인데 상수항이 0이라 생각한다면 21개잖아. 그래서 요거 한 개를 뺐기 때문에 여기가 20개 아닌가요? 맞습니까? 20개면 여기가 봐봐. 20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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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라인이 다 20개가 유지가 된다고. 20개라면 여기는 19가 나오고 여기는 몇이 나와요?
20.
20이 나오게 돼요. 됐습니까? 그러면 나머지의 형태가 뭐라고 했니 얘들아? 얘가 x 빼기 1이기 때문에 a에다가 x 빼기 1 더하기 b꼴이라고 했어요. 알겠지? 여기서 b가 누구야? 이 숫자라고 했고 a가 뭐냐면 이거라고 했어. 여기를 절대로 ax 더하기 b 제곱은 큰일 난다 했다. 맞죠? 그래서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20에다가 x-1 해서 똑같이 답이 나오게 됩니다. 알겠지? 됐어요? 나쁜 풀이가 아니에요. 알겠죠? 왜냐면 그때 지난 시간 토요일에 맨 마지막에 풀었던 문제 있잖아. 그때 그 인천 포스코고 걔는 이 풀이가 거의 압도적으로 더 짧았기 때문에 이것도 알고는 가셔야 돼요. 알겠죠? 본인이 공부 조금 잘하는 학교를 갈 거라면.